대한민국 최악의 3대 미제사건. 1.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 1991년 3월 26일 대구광역시 달서구 성서지역에 살던 5명의 초등학생들이 도룡뇽알을 주우러 인근 산에 올라가 동반 실종되었다가 11년이 지난 2002년 9월 26일에 백골로 발견된 사건이다. 대한민국 3대 미제사건 중에서도 이렇다 할 단서가 없는 불가사의한 사건이다. 2. 이영호 군 유괴살인 사건. 서울특별시 압구정동 현대아파트에 살던 이영호 군이 1991년 1월 29일 오후 6시경에 유괴되어 3월 13일 오후 12시경 서울특별시 송파구 잠실이동 어느 배수구에서 시체로 발견된 사건이다. 범인은 형호 군 아버지에게 당시 기준 7천만 원, 2023년 기준 약 3억 원을 요구했고 그 과정에서 44일 동안 60여 차례 협박전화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순간 경찰 측에서 결정적인 실수들로 인해 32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범인을 잡지 못한 미제 사건이다. 3. 이춘재 연쇄살인 사건. 1986년부터 1991년까지 약 6년에 걸쳐 경기도 화성군 태안읍 반경 2km 이내에서 연쇄살인마 이춘재가 저지른 성폭행 결합 연쇄살인 사건이다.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연쇄살인 사건이자 대한민국 3대 미제 사건 중 유일하게 범인을 밝혀낸 사건이다.